중소형 가치주 삼 종목. 태경비케이 숨겨진 보석. 석회산업은 국가 기간산업 중요 기초소재, 독점형 사업. PBR 영 점 오칠, PER 사 점 오, 작년 배당수익률 삼 점 삼 퍼센트. 독점형 장치산업 불구 영업이익률 십삼 퍼센트로 절대 저평가. 다양한 매집 흔적. 목표주가 팔천 원. 농우바이오 세계적 종자 기업. 농협 지분 오십팔 퍼센트 안정성. PBR 영 점 사이, PER 십. 작년 배당수익률 삼 점 영구 퍼센트. 남북관계 개선시 대북 테마 가능성. 목표주가 일만 삼천 원. 한섬 절대 저평가. 신정부 경기 부양과 함께 매출 회복 가능성. PBR 영 점 이사, PER 구 저평가. 작년 배당수익률 오 점 일 퍼센트. 고배당과 함께 자사주 사 점 이팔 퍼센트 매각 이슈 기대감. 목표주가 이만 칠천 원.